안녕하세요. 이루고 명성학을 이끌고 있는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작명소 유명한 곳 선택 호화실 5가지 확인하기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부터 오늘날 현재에도 현명하신 분들의 생각과 판단이 상당히 큰 의미가 있어 왔으며 중요한 영향력을 발휘하였던 분야 중 그 하나가 사랑하는 자녀가 축복 속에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나 혹은 기존에 사용 중인 이름이 안 좋기에 개명을 계획하게 될 때라든가 사업 성공의 매개체로 중요한 행운을 불러들이는 상호작명을 어떻게 할까 라는 명제가 주어졌을 때 올바른 작명소 유명한 곳 선택을 통해서 그 중차대한 숙제를 풀어나가는 혜안을 발휘하였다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남들이 알든 모르든 작명소는 오랜 세월 우리들의 인생에 중요한 의미를 가져왔으며 그 이유는 작명은 사람의 운명에 태어날 때 주어진 사주와 더불어 큰 영향력을 발휘하기 때문이죠. 해서 관심이 필요한 5가지 내용을 확인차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명한 작명소의 신뢰도. 단순히 오랜 경력을 소유하였다 하여 그 신뢰도가 정비례한다는 법칙이 없다 보니까 각 개개인의 주관적 대신 사회적으로 입증된 객관적 기준의 실력 검증을 통한 명확한 판단이 중요할 뿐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그에 관한 풍부한 경험과 통계적 데이터와 운명이라는 큰 울타리 속에서 선제적으로 앞으로 닥칠 일을 미리 내다보는 능력의 뛰어남과 차별화가 된 증거가 중요하기에 그렇죠. 둘째로, 실력 있는 작명가의 판단력이 중요. 같은 이름이라 하여도 미래에 대한 생각 이상의 진솔함과 탁월한 예견력을 소유한 이는 그에 대한 결론이 달라질 수 있음은 현실로 나타나기에 그렇습니다. 셋째로, 호화실에 대한 제 소견입니다. 저는 오랜 세월 이 업종에 종사해오면서 별의별 부문 및 사람들을 만나오면서 과거 시대와는 달리 인터넷 시대에는 오판되었거나 과장된 정보가 역시 그 어떤 걸림이나 제재도 없이 유통되는 시대이기에 호와 실에 대한 현명한 판단력이 더욱더 소중한 시대라 조언드리고 있습니다.
넷째로, 누구를 믿어야 되나? 온갖 언론 매체를 활용한 유명세만으로는 부족하기에 객관적 기준의 실력과 입증된 증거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어떤 분들은 방송 출연이 마치 실력에 대한 검증을 마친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들과 친한 친구 소개로 혹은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선택을 하는 사례들도 많은데, 그 전에 역시 믿을 만한 실력에 대한 근거를 우선적으로 찾는 것이 1차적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자칫 친구 따라 강남 가는 대신 그 반대로 그 친구와 함께 삼천포로 갈 수 있기에 그러하며, 결국 이름은 운에 직접적으로 영향력을 미치기에 그렇죠. 즉, 어떤 과정을 거치든 그때의 판단과 선택이 행운이냐 불운이냐의 갈림길이 될 수 있기에 현명한 결정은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로, 작명소 유명한 곳에 대한 실력 검증은 필수. 이름풀이를 통한 미래에 대한 예견, 증명된 능력에 대한 입증이 있을 수 있으며 그 사례와 결과를 확인할 필요가 중요하며 검증된 실력에 근거한 신뢰도가 그 무엇보다도 우선적으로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오늘은 본인들이 인터넷 및 유튜브를 통해서 이름을 직접 작명을 하든 기준도 불명확한 작명소 유명한 것이 되었든 작명을 할 때 한 번쯤은 체크해보게 되는 성명학수리 37획수에 대한 내용의 일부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리는 권위 인덕이라는 의미이며 현명함이 뛰어나며 결단력이 있는 처세로 주변 사람들로부터의 신망이 두터워 순탄하게 성공을 함으로써 천하에 이름을 떨칠 부귀공명의 운을 소유한 수리죠. 그러나 사주와 언밸런스에 의한 mismatching인 경우에는 외골수로 무리하게 추진하는 일에 의해서 오히려 실패를 불러오게 되어 관재구설수에 시달리게 되며 결국 사업 실패, 가정 파탄의 불운을 불러오는 함정에 걸려들게 되죠. 여자의 경우에도 불의의 재난으로 폐가망신을 당하게 되며 과부에 의해 평생을 혼자 살게 되는 불운에 살게 됩니다. 더 많은 내용들과 중요한 부분도 많은데 여기서는 기본이면서도 의미가 있는 일부분을 집어보았습니다. 케이블 대신 메이저 공영 TV방송에서 주관하는 경연대회가 있으면 앞서 설명한 검증에 대한 필터링을 정확하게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며 또한 저는 언제나 환영하며 또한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름은 어떻게 되십니까? 이상으로 작명소 유명한 곳 선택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저의 진솔한 의견을 전해드리며 오늘의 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